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엑시언트프로 L540 25톤 high roof cab 카고가 입고되었습니다. 차주님께서는 차량 인수 받자마자 곧바로 우리 트럭스토어에 작업을 맡기셨고 비용 절감을 위해 가성비 위주의 기본 시공을 주문하셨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Thank you.
자, 이제 썬팅부터 시작했습니다. 애니가드 반반사 AP3080, 1080 필름으로 작업했습니다. 필름 명칭에 이미 나와 있듯이 3010 법칙을 적용해가지고 우는 곳 없고 먼지 없이 완벽하게 필름 부착 마감했습니다. 4채널 블랙박스 설치했습니다. 갓성비라고 불리는 4채널 블랙박스를 설치했는데요. 내부에는 전방캠을, 또 후방에, 운전석 사이드미러 쪽에, 조수석 사이드미러 쪽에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캠을 달고 고정했습니다. 이 제품은 AI 인체감지 경보 기능이 있어서 운전자와 보행자 모두에게 경고를 보내주기 때문에 보다 안전한 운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 4채널 블랙박스의 가장 큰 장점이 넓은 화각인데요. 이 광각에 한번 맞들리고 다른 캠을 보고 있자면 꽤 답답함을 느낄 겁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실내 중앙 차주님이 가장 잘 볼 수 있는 위치에 고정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양방향 주행충전기 그리고 인버터 설치했습니다. 용량 230Ah 인산철 배터리를 매립했고요. 주배터리와 인산철 배터리를 보조해줄 양방향 주행충전기 그리고 차단기 같이 설치했습니다. 또 인버터도 넣어서 가정용 전자제품까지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적산계는 운전석 상단에 매립해서 고정했고 인버터 on/off 스위치와 주행충전기 역방향 스위치는 toggle 스위치로 같이 설치했습니다. 전자레인지 매립했습니다. 약간 기울어져 있는 수납장 내부 바닥부터 평탄화시키고 바닥과 전자레인지를 브라켓으로 고정시켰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거나 움직이지 않게 단단하게 조여맸고 전자레인지 도어를 열 때도 간섭 없게끔 섬세하게 작업했습니다.
트럭스토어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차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수용하여 진심을 다한 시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트럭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트럭커 맞지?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트럭커의 부름에 바로바로 응답하겠습니다. 트럭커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건 트럭스토어.